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만 그렇게 느끼나? 아, 자꾸 시간마다 킬 줘 저거. 야, 저거 택배 매장에 간 거 아니야? 하... 야, 이걸 역전했다. 바루스야 좀 심했다. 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top 챔피언 모데카이저입니다. top 모데카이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룬은 정복자, 승전보, 전설 강인함, 최후의 일격, 깨달음과 폭풍의 결집. 룬은 쿨감, 중력, 마법정력을 갖습니다.
미니언
어, 왜 이래? 시작부터 어 불편하게. 우리 서로 이렇게 불편하게 할 거야? 아, 불편해 진짜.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만 그렇게 느끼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 칸은 먹을 수 있겠다. 바루스템, 오, 바루스템 왜 저래?
적을 적
아, 진짜 자존심만 세가지고 진짜 쓸데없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리얼 쓸데없네.
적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아, 이게 안 맞네. 됐고. 아, 큰일났다. 아, 으아, top 못살게 군다, 애들이. 애들이 top 못살게 굴어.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넘어가. 그렇지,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거 솔직히 다 잡았다. 솔직히 다 잡다. 난, 난 너희들 믿는다. 너희들 믿, 믿, 믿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니, 너네 다 뭐하니? 사, 서로 다 왜 따로따로 노려? 빨리빨리 먹자. 나이스. 오, 아, 좋았어, 방금. 야, 근데 씨에스는 별로다. 어, 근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팔십 원. 빨리 지금 빨리 깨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쿵쿵.
진실의 방으로.
이리와. 넌 뒤졌어. 이리 오라고. 이리와. 이리와. 오케이. 에이피 모데카이저가 캐리해줄게. 진실의 방으로. 이리와. 죽어. 죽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수 없어, 친구야. 나이스? 와, 끝났다. 나이스. 그렇지. 아, 소라카 이속 빨라진 거 봐. 아, 라일라이 올려야겠는데? 응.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어, 자꾸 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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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댄다, 진짜. 어?
막을 수 없습니다.
이즈리얼 잘, 어, 지금 고이트로라는 바루스 좀 잡아먹더니, 어, 기분 좋아졌나봐. 혼나, 혼나. 여기까지. 템 좀 사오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적 진영에 있는 거는 좀 불편해. 잡았다. 와, 데미지 봐. 아, 비전하기만 해봐. 잡았다. 진실의 방으로. 꿍. 잡았죠? 이리와 점화 끝. 아니 이걸, 어? <laughs> 아니, 아니 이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함부로 덤비면 죽는 거야. 잘가. 넌 내 거야. 어이 어이 어이. 넌 내 거라고. 야, 하려고 하지마. 짜증나니까. 망치 나가신다. 너 이리 와. 깝쳐? 미쳤어? 이리 오라고. 망치 나가기 전에 짜증나게 하지 말고. 망치 나가신다. 안돼 얘들아. 이즈를 잡, 잡아야 되는데 이즈를 먼저. 내가 오긴 했는데. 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실의 방으로.
오케이, 잡았다. 뭐야? What? 와, 야, 비전. 와, 이즈 잘한다. 수은장띠 가가지고 이제 진실의 방으로가 안 통한다. 아, 자꾸 시간마다 킬도 저거. 야, 저거 특대 매장에 간 거 아니야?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우리 팀 잘했다 이번에. 그래도 내가 수은장식띠 빼줬다 생각하자.
흔들리지 마라.
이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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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이거 더 여유 주면 게임이 게임이 끝날 것 같아.
평화가 함께하시.
우리가 질 것 같아. 그럼 그냥 지금 깨야 될 것 같아. 잡았다. 나이스. 아, 끌어줬어야 되는데 이번에. 빼자. 나이스. 오케이. 내가 할 건 다 했다. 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오지 마세요. 나 따라올 거야? 또 bottom이지? 아, 진짜 그만 좀 먹여줘라 bottom에다가. 나이스. 끌어봐.
평화가 함께.
그렇지. 오케이, 진실의 방으로 다 잡았다 이거. 그렇지! 아, 좋아요. 어, Fireball
흔들리지 마라.
사라져라. 뭐 안 죽었어? Fireball 맞았는데 왜 안 죽어? 오, Fireball 맞았는데 왜 안 죽어? 뭐야, 정상인데? 으, 난 줄 알았다. 어. 아, 카드! 이 자식! <laughs> 이 건방진 녀석들. 야, 이걸 이기네. 하. 야, 이걸 역전했다. 바루스야, 좀 심했다. 모데카이저 아니었으면은 아, 이기 힘들었을 것 같아. 정글러를 줍시다.
저건 리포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
리포트 할 겁니다. 저는 리포트 해야죠 당연히. 에이, 저는 진짜 심했다고. 부정적이고 의도적으로 저게 죽고, 그리고 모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야, 십구 데스는, 야, 고이트롤 십구 데스는 좀 아니지 않냐? 자, 이렇게 에이피 top 모데카이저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